태극기를 누가 그렇게 혼나. 태극기를 막 잘해야지.
엄마.
우와.
엄마.
근데
응.
어? 대학교 등록금 해놓게 할아버지가. 왜 또 왜 왜 빼야 그걸. 밤새도 저걸 하게 잠 안 자겠네.
없어졌어.
그 말이 없어 거기?
엄마.
엄마 붙여놓는 거 없어졌어. 없지? 어디 갔지? 여기도. 여기도. 없어.
응.
어디 갔지?
응.
어디 갔어? 동석아. 어디 갔지?
아빠한테 가봐, 아빠한테. 아빠한테 가봐. 아빠.
아빠?
어.
아빠한테 있나?
아빠? 띠하고 양띠하고 맞띠야.
응.
좋다.
동, 승준이 무슨 박수무당 같다 봐봐.
승준이랑 종석이하고는 잘 맞을 것 같아.
응.
저봐, 저봐. 박수무당 같이 하니까.
승준이 봐봐.
종석이도 웃네, 그래서.
야, 우리
아빠 사진 찍는다. 안아줘?
어, 뭐 들려? 여기만 오면 된다구나.
엄마 종석이?
이종석이 재미없는가 보다. 용석,
여기 가봐?
재미없지? 용석.
개굴 개굴 개굴이 밤 되면 못한대.
저기가?
글쎄, 자꾸 주시 뭐야.
털에 가지 마. 진드기
왜?
여기 털에 진드기 조심하라.
응? 안 해도 돼. 가을에 이제 가을에.
이거 봐, 이거. 이거 진드기.
왜 안 내려? 어?
뭐 있어? 일찍 일어난 데다가 밥도 많이 먹고.
이종석.
종석아 떨어진다.
내가 한 요만큼 있었던 거다.
아우, 팔 아파.
이게 낭떠러져, 그래?
어.
어, 왜 그래? 그냥 왜 다 들어 한 자리. 왜 네가 뛰어다니고 놀지. 너 공기도 좋고 좋네.
이거?
다쳐, 다쳐. 에이, 그놈 새끼. 노는 것도 참 탐악스럽게 노네. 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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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. 다쳐, 다쳐, 다쳐. 다쳐, 이놈 새끼야.
이번에 있지 아가? 응. 응, 얘 한 숟갈 먹고 꼬꼬한테 가자. 할머니 얻고서. 응.
엄마 천천히 줘.
응, 응. 천천히 먹어 아가. 소화돼. 응. 애기 착하지? 애기 착하지? 응. 다 먹었어 아가? 야. 아이고 잘 먹네. 응. 응. 한 숟갈만 먹어서. 꼬꼬야, 종석이 잘 있단다.
엄마 조금씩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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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조금 한 숟갈 물 먹고 좀 가자. 물, 물.
아우, 체하겠어.
응, 이제 물 먹고 좀 쓰, 쓰다. 물 먹고 오늘은 오늘 그만 먹어. 응. 응. 손, 손, 손. 응. 응. 아빠 쳐다봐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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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웃어봐, 웃어, 웃어. 야.
달라는 거 아니야?
네, 아빠 쳐다봐. 아빠, 아빠 쳐다봐.
그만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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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종석아 꼭꼭 씹어 먹어.
입안에 있어?
응, 멸치랑 뭐 잔뜩.
생겼어?
네?
어젯밤 다 생겨서 힘들잖아.
이정석, 보여? 어, 안 들어갔죠?
아, 응가. 또 응가. 음매 응가했어. 취한다. 아기 응가에 취한다.
왜 이렇게 뜯어내? 왜 이렇게 어려워? 됐어? 예.
뜯었어? 응. 어.
뭐 배터리가 있- 있다더라? 배터리가 있는데 그게
음. 종석아, 안 떨어지게 꼭 잡어.
그 버려? 이거 버려? 뭘 묶었어?
네.
<laughs> 포크레인 해봐, 포크레인. 좀 컸네. 컸어. <laughs>
안 된다고?
음, 해봐. 이 못을 여기다 잡네.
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? 어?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? 이종석. 아이, 지키라. 지 살펴보네 또.
오늘 아침도 안 먹었잖아. 응, 고기 꺼먹자. 여기서 꿀까?
음.
응.
돈가스 하나 사올까? 돈가스. 이종석.
아니, 미역국에 밥 말아 먹고 이따가 사.
쏟아붙여? 요만한 한 숟갈만 먹어.
야, 한 숟갈만 먹어.
아우, 착해. 아우, 착해라. 아우,
아유, 착해라. 이게 잘 먹네. 저 할머니한테 응.
아우, 잘 먹네. 이제 나도, 나도 돌아다니게.
어?
돌아다니게 나도 얹어.
아니, 조금 더 먹어.
돌아다니다가 와서 먹게 놔둬.
어? 그래. 더, 더 줘야 그래, 그냥.
아유, 먹고 금방금방 퍼놓으면 제가 먹어.
응. 응.
<laughs> 그게 물고기 뺐지. 아유.
응. 그래, 또 놔둬.
에이, 밥에 들어, 입에 들었는데 그걸 또 들고 있으면 먹는데, 아이.
그래요? 아.
아니, 같이 먹어야지 널씨랑.
응.
아이, 한참 돌아다니다 또 와서 먹게.
아유, 착해라.
아, 자꾸 돌아다니게 하면 안 되지.
응.
습관이 되는데.
응.
왜?
거기, 거기 친구들 다 앉아서 잘 먹는 애들인데 종석이만 돌아다니잖아요, 그러면은.
응.
안 그래도 얘 먹이는 것 때문에 저긴데.
종석이 찍어, 성준아.
그게?
딴 애들은 다 잘, 자기들 알아서 잘.
여보세요? 이종석, 여보세요? 여보세요 해봐. 할아버지한테 전화해봐. 할아버지 여보세요?
여보세요 해봐.
여보세요 해봐. 얼른 여보세요 해봐. 할아버지 어디가 있어? 이종 할아버지 어디 가셨냐?
응, 미역이 맛있어?
여보세요.
더 그래.
<laughs> 에이.
보리차 한번 먹어.
다, 다 깨달으면 배고팠었는가 봐.
응. 배고팠는가 보다.
그거 몸무게 저 할아버지, 저 건너 할아버지 집에 가 있어.
응. 됐어. 많이 받아 먹었다.
음. 아, 저 맨날 그거 좀 그만 찍었으면 좋겠네.
아유, 맛있어. 엄마 있어?
어떻게?
왜? 어. 바나나 먹어, 아가. 뻥튀기 같은 데 있어, 이 안에. 뻥튀기 줘.
일로 올라오시오?
저 의자 저기 부대요, 서.
네.
아유.
커피 한잔 먹자. 커피. 커피 한잔 해? <laughs>
물티슈 먹어 썼는데, 해.
어, 종석아, 어, 엄마가 먹었어. 어떡해. 아니, 그만 먹는다며.
뭐를, 뭐를, 하도?
엄마 먹었는데?
하도 먹었다고?
응.
아이스크림 또?
안 돼, 아가.
아니야, 너 감기 걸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감기 걸려, 아가.
한 번만 먹으면.
이제 그만 요구르트 먹어.
감기 걸려.
요구르트.
요구르트 먹어, 요구르트.
아끼 안 돼.
안 돼.
<laughs> 의사 표현은
안 돼, 아가.
그냥 아끼 그만.
정확해.
감기 걸려.
사탕 먹어 그럼.
아키?
거기 반짝반짝했지? 여기, 어, 여기 문 열어야지 반짝거려. 사람 하나 또 어디 갔어?
나
저기 떨어졌다, 뒤에. 어디가? 거기 뒤에 말고. 여기. 꺼내줄게.
앞에 문 열어봐. 여기서 앞에 문 열어봐.
사람.
뿅, 뿅, 뿅. 뿅, 뿅. 태워, 태워.
사람 태워. 거기 태워.
에, 에.
엄마 해줄게. 잠깐만. 응. 여기 꽂아야 돼. 그래야 안 움직여.
꽂기도 어렵다. 이게 애들은 꽂기.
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네. 고정이 안 돼.
응.
어? 왜, 왜? 아빠 봐, 아빠 사진 찍네. 응. <laughs>
저기 가자라는 거지?
응? 조금 더 먹고. 야, 물. 응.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우리 착해네. 응? 우리 차도 다니고. 응. 응. 오늘도. 아이고야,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응. 응.
또 어디가?
왜, 왜, 또, 또 어디가? 응? 이거 하나만 먹고 가. 콩한테. 응? 하나만 먹고.
하나 더 먹고 가.
어, 하나 먹고 가. 하나 더 먹고 가. 야, 콩, 콩.
하나 더 먹고 가.
응. 아이고 착해라. 응. 응.
다 때려 부실라는 게 너?
응.
이종석?
응. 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
아이 잘하네, 아이 잘해, 아이.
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응. 아이 잘하네.
아이 잘하네, 아이 잘해.
응.
할아버지가 파줄게.
응.
야, 여기 앉아. 남쪽에 대놓고 간다. 어? 부릉부릉. 부릉부릉 부릉부릉. 여기 차 버리고 와. 흙, 흙 버리고 와.
버리고 와.
버려, 얼른 버려, 버려. 아유 잘하네, 아유 잘하네, 아유 잘하네, 아유 잘하네.
뛰어, 뛰어.
다 버렸어. 어디다 버렸어? 여기다. 아유, 아유 잘하네.
어, 어.
이 담자 다 남기면 어떻게 이거.
뛰어. 얼른 쳐. 얼른 쳐.
어디 갈라는 게 뭐 내려갈라는가 보다.
또 내려오네. 안 돼.
문, 문 한번 열어본게 열어보려는데 잘 안 돼.
어, 안 돼, 종석아. 응. 어우, 아이고, 집 발등에 저기 벌, 놓칠까 봐.
큰일 날라 볼 뻔했어.
어, 겁나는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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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면 안 돼, 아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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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응, 큰일 나. 그러면.
열어봐, 열어봐. 뭐 있나 열어봐.
응.
뭐 있어? 열어봐. 책 있어, 책? 책 있잖아, 책. 열어봐. 무슨 책이야? 속에는 멀쩡한데 이게 똥 싸고 오줌 쌀까? <laughs> 뽕! 이종석! 속에는 멀쩡했는데 똥 싸고 오줌 쌀까 하네. 응? 갖다 놓을게. 신기해, 먹네.
어? 이종석이 뭐 먹을 게 없네? 이종석! 야구르트 먹었어? 이종석! 야구르트. 야구르트 먹었어? 아탕 먹었어, 아탕?
엄마.
아탕.
엄마.
아탕 먹었어?
엄마 사탕 먹을래?
사탕, 사탕, 사탕 먹어. 아, 이거 안 먹는데 사탕으로 만들었구나, 이게. 이거 줘? 까줘? 까줘? <laughs> 왜 아빠한테 던지는겨? 까달라고? 아니, 아, 저 주세요 그래야지. 사탕 먹어, 사탕.
엄마 이거 물 간다고? 물 내려간다고.
어.
이게 적지?
응?
응. 어, 저 밑에 저 황새 있다. 응? 저, 저 밑에 황새, 황새가 뭐 있어?
아, 그래 그거 가리킨 거구나 종석이가.
어, 저기 보이죠?
뭐, 뭐가 있어?
그지? 새 있지?
네.
어, 황새 있다. 어, 밑에.
그래요?
어, 어.
아, 새 있어?
보여, 저기?
난 안 보인다.
<laughs> 이거 부탁 좀 해.
그러니까.
그죠?
식성도 참. 커피 좀 먹어보겠어? 커피.
안 돼, 커피는 아빠.
먹으면 아빠 줘. 어?
아빠 좋아하다.
차고, 차고. 아빠 줘.
빨대가 커가지고 너
응, 응. 먹었어, 아가?
아니, 근데 아빠 줘, 얼른. 아빠 잡수세요, 그래.
먹, 조금 더 먹고 아빠 줘.
어, 이거 먹어, 이거.
응, 응, 조금 더 먹어, 이거. 됐어?
아빠 줘, 아빠 줘.
많이 먹었어, 아가? 아빠 줄까?
많다, 이거.
응, 골라서 줘, 줘봐.
아니, 골라서 주나마나 엄청 많아, 그게.
엄청 많아?
어. 근데 없는데 블루베리 비싸서.
응. 명이도 많아.
응?
명이도 많아.
뭐가 많아?
블루베리.
잘 잡고 먹어, 종석아.
응.
이거 깨져.
어, 어, 깨져, 아가.
농협에, 농협 몇 시까지 해?
여덟 시 반까지인가?
빨대가 엄청 길지?
아홉 시까지인가?
조금 밑으로 내려. 컵을. 엄마 조금 밑에다가.
응, 응, 응. 됐어? 이게 입에 맞는가 보다.
견과류가 많이 들었네.
응? 응.
먹어. 아이.
혼자 이 인분 먹고 가네?
혼자 이 인분을 먹고 가.
없어, 블루베리도 없어.
이거, 이거?
이거 뭐.
이게 맞는가 보다, 이게.
어?
이게 맞는가 봐, 입에.
이게 집에 터냈네.
음. 아니면 조그만한 가느다란 빨대 갖다 줄까?
저 휴지 좀 더 줘.